한국조선 삼 년째 수주 목표액 초과 달성. 슈퍼사이클 바람을 탄다 K조선 어게인 르네상스. 싱가포르 점령한 K조선 기술력 입증 수주 성과 맹활약. 이천이십삼 년 입주 물량 최정점인 울산광역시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천팔백팔십이 가구 최정점인 입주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옥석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울산 중에서도 남구, 동구, 북구, 울주군 특히 흐름이 좋은 아파트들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얼마 전 커뮤니티의 글입니다. 울산 엄청 싸다, 신축 사라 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과연 울산의 현상은 어떤지 오늘 알아보고자 합니다. 입주 물량 최정점 울산 아파트에 관심 가져야 하는 이유입니다. 울산 지역 중 거래량이 특히 많은 아파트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볼 예정입니다. 하락기의 거래가 특히 많다는 것은 투자자뿐만 아니라 거주민들이 좋게 보는 아파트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구월 이십오일 기준 현재 상황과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칠 위입니다. 더샵 번영 센트로 아파트입니다. 더샵 번영 센트로 아파트는 총 일 년 동안 백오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가격은 보시는 바와 같고요. 밑에 매매와 전세 가격에 거래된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단지 정보를 보겠습니다. 총 세대는 육백삼십이 세대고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주차 대수는 일 점 일오 대 세대당입니다. 그리고 용적률 이백사십칠 퍼센트 포스코 건설에서 건설했습니다. 울산시 남구 야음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아파트 배치는 다음과 같고요. 화장실 두 개, 침실 세 개가 잘 빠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드레스룸도 있네요. 자, 그럼 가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더샵 번영 센트로 아파트 매매 칠억, 전세 삼억 오천, 하나 삼십 평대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머지 전세는 지금 현재 물량이 없는 상황입니다. 입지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더샵 번영 센트로 아파트가 요 중간에 있고요. 도산초, 여천초 가까이에 있고요. 기타적으로 학원가 칠십사 개가 오 분에서 십오 분 이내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연고, 야음중, 신선여자고, 용현초등학교가 가까이에 위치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육 위입니다. 서부현대패밀리 아파트입니다. 총 일 년 동안 백십칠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가격 분포는 다음 도표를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현재 월세가 상당히 계약이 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매매, 전세 가격도 작은 타입의 가격을 볼 수 있습니다. 단지 정보를 보겠습니다. 삼천이십칠 세대 천구백구십이 년 유월 십구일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삼십 년이 지났네요. 총 주차 세대 영 점 이이 대, 주차가 불편할 것을 예상되고요. 현대건설에서 건설했습니다. 울산시 동구 서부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배치는 볼 수 있고요. 자, 가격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매매는 일억 천오백만 원, 전세는 구천에서 구천오백만 원, 갭은 이천만 원 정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입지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중간에 현대패밀리 서부 아파트가 있고요. 현재 경매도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서부초와 현대중, 현대고가 십오 분 거리에 있고요. 일자리인 현대중공업이 가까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타적으로 현대백화점이 가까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술관도 가까이 있네요. 그리고 지금 입주하고 있는 울산 지웰시티 아파트들도 가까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상권들이 더 좋아질 것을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주민들 한번 평가를 보겠습니다. 평, 직방 평점 기준 삼 점 칠이고요. 현대백화점에는 걸어서 십 분 정도 거리여서 그렇게 멀지 않고 버스 타고 빨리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아파트 위쪽으로 가면 저수지가 있어서 산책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내부에 놀이터도 잘 마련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잘 뛰어논다고 합니다. 단점으로는 거주하기에는 편안하지만 즐길 거리가 부족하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다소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점은 울산이라는 지역 자체가 문화 인프라가 부족한 점을 생각하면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이 아파트만의 단점이라고는 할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기본적인 생활을 하기에는 무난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라는 평가가 있었습니다. 위층에서 발을 쿵쿵대며 걷거나 뛰어다니는 소리, 아이들이 소리 지르는 등 층간소음에 시달린다고 합니다. 다만 위층에 몇 집이 거쳐갔는데 아이가 없는 집이나 쿵쾅거리지 않는 사람이 살 때도 있었고 그때 일반적인 생활소음에 신경 써본 적은 별로 없는 것을 생각하면 층간소음을 일으키는 사람의 문제인 듯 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조량은 남향집이라 적당하다고 합니다.
다음은 오 위입니다. 대현 더샵 일, 이 단지입니다. 총 일 년 동안 백이십이 건이 거래가 됐고요. 가격 분포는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 올라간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매매 칠억 오천, 전세 삼억 육천, 사억 등의 가격이 체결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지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이백칠십오 세대 일 단지만 봤을 때 이백칠십오 세대고 일, 이 단지 합치면 오백 세대를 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총 세대당 일 점 일팔 대의 주차를 할 수 있고요. 이천십팔 년 시월 삼십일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용적률은 이백육십삼 퍼센트고요. 포스코에서 건설했습니다. 위치는 울산시 남구 야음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화장실 두 개, 침실 세 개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삼십사 평 기준으로 가격은 어떨까요? 현재 나와 있는 매물 가격으로 최저 매매 호가는 칠억 팔천만 원, 전세는 사억 삼천만 원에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삼십사 평 기준으로 전세 물량이 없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위치를 보겠습니다. 역시 전세 물량이 없는 만큼 저희 중간에 있는 우리 아파트 옆으로 대연고, 야음중, 신선여자고, 용현초등학교가 가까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방에서 중요한 학군, 학원가가 가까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홈플러스 울산 남구점도 도보 칠 분 거리에 있고요. 학교 옆에 한 상권들이 위치하고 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주민들 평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방평점 기준 사 점 오 점이고요. 신축 아파트라 냉난방이 양호하며 층간 소음재의 등급이 높아 소음이 거의 없고 주차장이 전부 지하에 있어 지상이 대상으로 빛나는 아름다운 정원으로 꾸며져 있다고 합니다. 모두 남동, 남서 방향으로 햇빛이 잘 들어 따뜻하다고 합니다. 또한 에어컨, 전기 난방, 가스 등을 핸드폰 어플로 제어 가능하다는 장점이 많은 아파트라고 합니다. 바로 백 미터 옆에는 교육시범단지에 초, 중, 고, 여고 네 개가 있어 좋은 교육 환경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까 보신 바와 같이 학교가 있고 학원이 있어서 상당히 지방에서 위치가 좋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점은 근데 뭘까요? 단점을 보시겠습니다. 가까운 정류장은 버스가 거의 없으며 조금 걸어가서 있는 정류장도 버스가 별로 없다고 합니다. 버스 타고 삼산 가려면 거의 공업탑을 돌아서 가는 버스라 삼산과 가깝지만 시간이 꽤 걸린다고 합니다. 마을버스도 돌고 돌아가는 시스템이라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교통이 단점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또 주변 환경으로 대형마트, 학원과 병원 등이 인접함. 하지만 별점을 하나 깎은 것은 아파트가 언덕 위에 자리 잡고 있어 택시나 자차를 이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특히 아이가 어리면 대형마트, 병원은 못 걸어감. 보통 차 타고 움직여야 해서 가까운 주변 환경이라 하기 애매함. 혹 거리가 있다 하여도 평지와 언덕을 걷는 체감도는 다르다고 생각함. 단점으로 이 아파트는 상당히 지방에서 입지가 좋지만 여기가 언덕이고 교통이 불편하다는 단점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사 위입니다. 힐스테이트 이스턴베이 아파트입니다. 총 일 년 동안 백사십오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거래 가격 도표는 다음과 같고요. 현재 낮아진 가격에 조금 올라가고 전세가는 아직 계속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세는 이억 오천, 매매는 삼억 육천, 낮은 가격에 거래된 거는 삼억 육천에 거래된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단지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천팔백구십칠 세대고요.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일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팔 년차 아파트고요. 세대당 일 점 이일 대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용적률은 이백칠십칠 퍼센트고요. 현대엔지니어링에서 건설했습니다. 울산시 동구 화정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드레스룸까지 있는 화장실 두 개에 침실 세 개에 잘 빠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가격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삼십사 평 기준으로 최저 매매 호가 삼억 칠천만 원, 전세는 이억 이천만 원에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입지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이스턴베이 아파트가 있고요. 학원가가 가까이 있으며 화진초가 아파트 옆 바로 붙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한마음 식자재마트, 싱싱 알뜰마트, 그 다음 가까이에 또 방어진 초등학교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직방평점 기준으로 사 점 이 점이고요. 가까이에 편의점과 베이커리, 고깃집, 버스정류장, 주점, 카페, 미용실이 있고 가까이 시장도 있어 주변 환경이 아주 좋은 편이라고 합니다. 내부에도 독서실, 헬스 등을 운영하여 주민복지시설이 활성화되어 있어 오 점을 주었다고 합니다. 단점으로는 아파트의 주차장에 가보면 항상 물을 받치는 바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물이 샌다는 것입니다. 비가 와도 새는데 장마철엔 어떨지 걱정이 된다고 합니다. 한번 셀 때 보수공사를 제대로 하면 좋겠다고 합니다. 별로 추천하지 않는다. 주차장도 물이 새고 버스도 많이 다니지 않으며 주변에 편의점 하나를 제외하면 오 분 거리에 거의 아무것도 없다고 합니다. 엘리베이터가 두 개인 것은 조금 좋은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자, 전반적인 단점을 본다면 아파트 주차장에 물이 새고 교통이 좋지 않고 상권이 그렇게 좋지 않은 것을 볼 수 있고, 아파트 안에 있는 편의시설도 잘 돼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학교, 상권, 학원가가 가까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삼 위입니다. 번영로 센트리지 아파트입니다. 총 삼백사십삼 건이 거래되었습니다. 최근 거래가 낮게 사억 육천구백칠십만 원에 일 층이 거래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타적으로 오억, 육억 아파트가 거래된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단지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이천육백이십오 세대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사용 승인되었고요. 현대엔지니어링, 롯데건설, 효성중공업, 진흥기업에서 건설했습니다. 울산 중구 복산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배치도를 보겠습니다. 침실 세 개와 욕실 두 개가 잘 빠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아파트 분양권 상태로서 낮은 가격에 이십구 평 기준으로 오억 육천백만 원에서 육억 오천육백만 원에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이 팔천만 원 붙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전세는 이억 사천만 원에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갭이 삼억 이천 정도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입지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번영로 삼 센트리지 아파트가 중심에 있고요. 초등학교, 고등학교들이 위치한 걸 볼 수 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그리고 울산 문화의 거리 상권이 이쪽에 위치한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아직 입주 예정인 아파트라 평점은 없는데요. 청약 경쟁률을 보면 아파트 인기를 볼 수 있습니다. 삼십사 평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팔 점 이 대 일로 경쟁률이 상당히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입주권이 거래된 것을 저희가 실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이 넓은 평수일수록 더 많이 붙어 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이 위입니다. 지웰시티 자이 일 단지 아파트입니다. 총 일 년 동안 사백이십사 건이 거래가 되었고요. 거래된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억 천만 원에 이억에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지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천삼백칠십일 세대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세대당 일 점 이육 대를 댈 수 있고요. 지에스건설에서 건설하였습니다. 울산시 동구 서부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욕실 두 개, 침실 세 개, 파우더룸으로 보이는 공간도 있고요. 알파룸도 있는 것을 볼 수 있네요. 최저 매매 호가 같은 경우에는 사억 칠천백팔십구만 원에 일 층이 나와 있고요. 전세가 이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로얄층 같은 경우는 사억 구천만 원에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위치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이 중간에 자이 아파트가 있고요. 주변에 상권이 십 분 이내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학교는 어떨까요? 현대고, 서부초, 현대중학교가 가까이 있고요. 녹수초도 가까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현대중공업 일자리가 가까이 있고 백화점, 병원, 예술관 등이 가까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평가는 없는 상황으로 구월 이십일일 날 전세 이억이 신저가로 체결이 되었습니다. 자, 구월 십일일 날 분양권 같은 경우 삼십사 평 기준으로 오억 천백십구만 원이 거래가 돼서 분양가 대비 칠천만 원 정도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시세 인기는 일 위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일 위입니다. 지웰시티 자이 이 단지 아파트입니다. 총 사백사십칠 건이 일 년 동안 거래가 되었고요. 가격 분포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직 오르지 않은 걸 볼 수 있습니다. 매매는 오억, 오억 구백칠십, 전세는 이억 삼천만 원 정도의 실거래가 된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단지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천삼백십육 세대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세대당 일 점 삼 대를 댈 수 있고요. 지에스건설에서 건설했습니다. 울산시 동구 서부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까랑 구조도가 비슷한데요. 파우더룸, 알파룸이 있는 침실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배치를 볼 수 있습니다. 삼십사 평 기준으로 최저 매매 호가는 사억 이천육백십만 원에 나왔고요. 전세는 이억 천만 원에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입지 정보를 보겠습니다. 울산 지엘시티 자이 이 단지 아파트가 중간에 있고요. 녹수초, 울산대 병원, 현대백화점 울산 동구점, 현대중공업 일자리, 그리고 서부초, 현대중, 현대고가 십오 분 이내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직방평점을 보겠습니다. 오 점 영으로 현재 최고의 만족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대단지 아파트라 어디 멀리 나갈 필요가 없어서 좋다고 합니다. 얼른 모두 상가가 입점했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단지는 조경이 잘 돼 있고 관리소장 구분 빼고는 전반적으로 다 만족스럽다고 합니다.
또한 이 단지 같은 경우는 관리소장님이 너무너무 별로예요. 불친절한 건 기본이고 몇 번 문의차 전화했었는데 답변도 너무 성의가 없다고 합니다. 헬스장 오픈을 안 해서 문의차 전화드렸더니 모릅니다 라는 답변밖에 왜 아직 오픈 일자가 나오지 않은 건지에 대한 대답은 안 해주셨고요. 남편이 다시 전화했더니 그제서야 동대표를 아직 선출 못해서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아직 금연 아파트가 아니라서 신청에 대해 문의하려고 전화했더니 본인께서 금연 아파트가 되는 걸 원치 않는다며 저는 관리소장님 의견을 여쭌 게 아닌데요. 아무튼 관리사무소 다른 직원분들은 다 친절하신데 관리소장님은 정말 너무 불친절하시네요. 그래서 별 몇 개 못 줬어요. 다음으로 단지 랭킹으로 울산 지엘시티 이 단지 일 단지가 엄청나게 지금 조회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현재 울산 갭투자 증가 아파트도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위는 원동 현대아파트입니다. 갭투자 현황으로 갭이 이건 잘못 나왔는데요. 옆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격 그래프는 다음과 같고 지금 현재 많이 갭이 줄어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매매 팔천사백오십에 전세 구천삼백 오히려 높게 거래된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단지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총 사백삼십이 세대고요. 구십사 년 칠월 십오일 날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세대당 영 점 사육대로 주차가 매우 불편해 보이고요. 용적률 또한 삼백칠십삼 퍼센트입니다. 고려산업개발에서 건설했고요. 울산시 북구 천곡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팔 평 기준 일억 오천삼백만 원, 전세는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동 현대아파트가 이 중간에 있고요. 동천초, 천곡중, 동천고등학교가 가까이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학원가도 도보 십삼 분 내에 위치하고 있고요. 기타적으로 홈플러스 울산 북구점, 상권이 가까이에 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천이 있어서 산책하기 좋아 보입니다. 직방평점 사 점 사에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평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거의 이십 년 동안 우리 아파트에 살았지만 주변에 초중고 학교가 가까워서 좋았고 동네 자체가 좋고 동천강을 따라 아침 저녁으로 운동도 가능하며 날씨가 따뜻하며 강가를 따라 가족끼리 걸을 수 있다는 점이 최고 장점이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추억이 많은 곳이라고 합니다.
바로 옆 삼 분 거리에 홈플러스도 있고 근처에 학교도 많아 아이들 학교 보내는 거에 걱정이 없다고 합니다. 오래된 아파트지만 주변 환경은 깨끗하고 좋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십 년 넘게 살고 있지만 크게 불편한 점은 없다고 합니다. 단점으로는 상권은 좋지만 아파트가 오래된 데다가 주차 공간이 적고 층간소음도 심해서 맨 꼭대기에 살 거 아닌 비추한다고 합니다. 이 위는 벽산 늘푸른 아파트입니다. 갭이 사천팔백 정도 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가격 그래프는 다음과 같습니다. 특징은 현재적으로도 가격이 상승하는 곡선을 보이는 아파트라는 겁니다. 이억 팔백만 원, 일억 오천만 원 거래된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단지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총 팔백이십팔 세대에 천구백구십사 년 팔월 이십삼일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용적률은 백구 퍼센트로 상당히 낮은 것을 볼 수 있고요. 벽산건설에서 건설했습니다. 울산시 북구 연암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평 기준으로 침실 세 개, 화장실 하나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최저 매매 호가 일억 팔천칠백만 원, 전세는 일억 이천만 원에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입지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벽산 늘푸른 아파트가 중간에 있고 경매가 나와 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권, 공장, 병원, 그 다음에 우리 학군으로 화봉중, 무령고, 연암중이 가까이에 위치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타적으로 학원도 가까이에 있어서 입지적으로 좋은 평가를 받을 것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사 점 이 정도 나왔고요. 주차할 공간도 많고 주차폭이 넓다는 점과 버스 정류장의 노선도 다양한 편이라고 합니다. 이런 이유로 지어진 지 이십 년이 지났지만 원주민이 많은 까닭이는 쉽다고 합니다. 또한 차 타고 십 분만 가면 대형마트 네 개가 있어서 접근성도 좋다고 합니다. 아파트가 구십 년대 중반에 지어지다 보니 아파트 출입에 통제 기능이 없다는 게 아쉽다고 합니다. 다만 엘리베이터에 감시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아파트 청소는 정오 시간쯤에 도우미 분들이 하시는 걸 종종 보고 있다. 그래서 청결하다고 합니다. 주차장은 다른 아파트에 비해 공간이 넓어서 편하다고 합니다. 각 동마다 경비실이 있어서 택배 보관이 매우 용이하다고 합니다. 단점으로는 공동현관에 비밀번호 기능이 없어 아무나 들어올 수 있어 보안이 부족하다. 경비 아저씨가 택배를 가져다 준다는 이런 또 단점들이 나왔습니다. 너무 낡은 아파트에 층간소음도 심하고 밤에는 너무 어두운 동네라 추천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일 위입니다. 옥현 으뜸주공 삼 단지 아파트입니다.
갭이 사천칠백만 원에 난 것을 볼 수 있고요. 가격 그래프는 우상향을 그리는 가운데 현재 많이 떨어졌다 올라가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이억 팔천만 원에 전세 이억 등이 갱신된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단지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천사백십이 세대 이천일 년 십일월 오일 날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세대당 영 점 구사 대, 주차가 불편할 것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용적률은 이백십사 퍼센트, 에스케이건설, 신성건설에서 건설하였습니다. 울산시 남구 무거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침실 세 개에 화장실 하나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십사 평 기준으로 최저 매매 호가 이억 육천만 원, 전세는 일억 팔천만 원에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입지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주공 삼 단지 아파트가 이 중간에 있고요. 월계초, 문수중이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옥현중도 있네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학원가가 이렇게 가까이 있어서 학군 학원가가 지방에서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데 그 위치가 좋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옥동 저수지가 있는 문수 월드컵 경기장이 바로 옆에 붙어 있어서 산책 등 운동하기 좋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울산대학교도 가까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직방평점으로 사 점 오 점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상당히 좋은데요. 아마도 재개발이 된다면 울산 최고의 아파트가 될 것임. 입지와 단지, 위치가 매머드급. 문수 삼거리 쪽에 트램 오면 초대박, 오래 사실 분은 매매로 사라고 합니다. 울산대 정문 버스 정류장과 계단만 올라가면 되는 문수 경기장 버스 정류장과 정문 앞 버스 정류장 등 어디로든 나가면 버스가 많아서 울산시 어디든 갈 수 있으며 특히 고속철 울산역, 덕하역, 남창역 등을 가는 버스 노선도 있어서 교통의 요지이면서 산보 가능한 센터 경기장을 이, 이용하며 전원 같은 분위기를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 단지가 크고 앞뒤로 가리는 건물이 없어서 자연 속에 사는 느낌인데 도시생활 인프라는 다 갖춰져 있다고 합니다. 상당히 장점이 좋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롯데슈퍼를 비롯한 대형 슈퍼가 많다고 하네요. 그리고 월드컵 경기장 쪽으로 큰 도로가 있어 바깥 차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려서 예민하다면 저녁으로 잠을 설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가끔 월드컵 경기장 부근에서 축제라도 하게 되면 폭죽 및 음악으로 소음이 심할 때가 있다고 합니다.
근본 영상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최근 일 년간 가장 많이 거래된 오백 세대 이상 울산 아파트 순위를 알아보았습니다. 더샵 번영 센트로 아파트, 서부현대패밀리, 울산 대현 더샵 일, 이 단지, 힐스테이트 이스턴 베이 아파트, 번영로 센트리지, 울산 지엘시티 자이 일 단지, 마지막으로 이 단지 아파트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부동산 흐름에 영향을 미치는 입주량이 올해 최정점인 호재 있는 울산에 관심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하락기에 거래 많은 입지 좋은 아파트, 실거주가 어떻게 보면 인정이 받은 거겠죠. 그런 아파트에 저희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산 지역의 입지 좋은 아파트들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옥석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